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상습적으로 사기를 쳐온 30대가 쇠고랑을 차게 됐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서초경찰서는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물품을 거래할 것처럼 접근해 돈만 받아 가로챈 혐의로 김모 씨를 구속했다고 12일 밝혔습니다. 김 씨는 물건을 싸게 내놓겠다는 글을 사진과 함께 올리거나 구매 희망글을 올린 이들에게 접근한 뒤 돈만 받고 물건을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작년 11월부터 올해 4월까지 이런 수법으로 49회에 걸쳐 1,740만 원가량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는데 한때 중고차 딜러였던 김 씨는 주로 차량 부품 등 자동차 관련 물품으로 피해자들을 유인했지만 골프채, 렌즈, 희귀동전, 화장품 등도 팔겠다고 속였습니다. 그는 판매글에 올릴 물건 사진을 대부분 인터넷 서핑으로 찾았지만 렌즈의 경우 대여를 해서 직접 찍기도 했습니다. 역시 물품 사기로 두 번 구속된 적 있는 전과 8범 김 씨는 작년 9월 1년 3개월여의 형기를 마치고 출소해 2개월 만에 또 범행에 손댔습니다. 그는 범행에 앞서 중국인 명의로 된 선불 휴대전화를 구매하고 포털 아이디 30여 개를 구매하는 등 치밀히 준비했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김 씨는 서울과 강원, 제주 등 전국을 활보하며 피해자들이 계좌로 입금한 돈을 쓰고 다니다 이달 초 서대문구의 한 PC방에서 검거됐습니다. 김 씨는 지인 명의로 외제 차량을 할부 구매해 몰고 다녔으며 생활비를 충당하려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